본디 9! 엔듀로레이스님에게 이번에는 너무 예쁘게 박스 패키징까지 해서 본디 9을 보내주셨어요. 이 아래도 뭐가 있는 것 같거든요. 오, 호카는 역시 파란색. 제가 충분히 신어보고 테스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엔듀로레이스 마라토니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러닝화는 새해 들어오자마자 maximalist의 선두주자, max cushioning의 끝판왕으로 불려왔던 호카 본디 시리즈의 최신 모델 본디 9을 리뷰하겠습니다. 달리는 러너들에게, 그리고 패션까지 고려하는 많은 러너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던 이 호카 본디 시리즈의 최신작 본디 9은 cushioning, 착용감, 성능 모든 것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새롭게 출시했는데요. 먼저 주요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본디 9은 max cushioning의 daily 러닝화입니다. Heel stack 높이가 43mm, 그리고 포어 스택 높이는 38mm로 구성되어 있고 offset은 5mm입니다. 폼은 기존의 EVA 폼에서 질소를 주입한 초임계 폼으로 변경되었고, 무게는 남성 270mm 기준 297g으로 전작 대비 10g 정도 가벼워졌습니다. 어퍼는 engineered mesh 소재가 적용되었고 toe box는 전작 대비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21만 9천원으로 전작과 동일한 가격으로 출시했습니다. 호카 본디 시리즈는 maximalist 러닝화의 상징이었죠. 지난 2011년 첫 출시 이후에 이 두꺼운 midsole과 또 우수한 cushioning으로 수많은 러너들의 이제 발을 어떻게 보면 지켜오면서 사랑받아왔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본디 9은 이런 전통을 이어받아서 더 향상된 기능으로 출시했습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는 폼입니다. 초임계 EVA 폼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EVA의 폼에 질소를 주입해서 이 폼 내부에 균일하게 퍼지기 때문에 폼의 밀도를 낮추고 또 더 가볍고 또 반발력이 조금 더 높은 구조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이로 인해서 초임계 폼이 기존 EVA 폼보다 좀 더 가볍고 반응성도 뛰어나고 또 부드러운 cushioning을 제공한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호카 라인업의 제품들은 모두 이런 초임계 EVA 폼으로 변경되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전체적인 디자인과 그리고 이런 갑피의 소재는 전작과 거의 비슷한 디자인과 소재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특히 이런 힐 컵이나 또 이 발목 쪽에는 충분한 패딩이 아낌없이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다른 컬러로 표기되어 있죠. 그리고 이런 단단한 힐 컵은 아무래도 max cushioning 특성상 높은 스택에서 올 수 있는 그런 불안정한 감을 발을 다 잘 지지해주고 잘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서 달리면서의 그런 좌우로의 롤링이 크게 생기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본디 하면 정말 광활한 이런 outsole의 면적이죠. 본디 9에서도 본디 8과 거의 동일한 이런 outsole의 고무 패턴이 적용되어 있고, 이 광활한 면적에서 오는 안정감은 절대 놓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의 D 사이즈 모델을 착용했는데 전작보다는 제가 이렇게 다 착용해 봐 왔거든요. 조금 더 toe box가 조금 더 여유 있는 느낌의 핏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본디 9은 뭐 D 사이즈부터 그 이후에는 2E, 4E까지 아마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칼발인 분들은 반 사이즈를 다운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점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제일 좋은 거는 가까운 러닝스토어에서 직접 착용해보고 구매하는 것이 당연히 좋겠습니다. 본디 9은 장거리 러닝에 굉장히 적합한 모델이에요. cushioning이 뛰어나기 때문에 달릴 때 이제 지면에서 오는 무릎이나 발목에 가해지는 충격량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죠. 저는 이제 본디 시리즈를 2019년 당시에는 이제 본디 6 제품부터 계속 신어왔거든요. 제가 느끼는 본디는 발목이나 무릎, 이제 하체에 데미지를 적게 받는 그런 편한 신발, 그런 조깅화, 이렇게 저에게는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나 지금이나 저에게 본디는 너무나 편하고 부드러운 러닝화라고 생각이 항상 들고, 하지만 이번 본디에서는요, 그 전작까지와는 다른 살짝 좀 폼 자체가 조금 단단한 쿠션으로 느껴졌습니다. 안정성은 조금 더 높인 느낌이 또 들었고요. 그래서 감히 제가 이런 말을 한다면 이것이 그 max cushioning에서 단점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가장 완성도를 높이지 않았나 하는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하는 동안 뭐 걸어도 다니고 조깅도 하고 달려봤을 때 진짜 만족스럽게 저는 신었습니다. 다만 무게는 조금 줄이긴 했어도 그래도 가볍다는 <laughs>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스택의 높이는 조금 더 전작보다 높아지다 보니까요, 내가 좀 이렇게 좀 붕 떠 있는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이건 좀 개인차가 클 것 같고요. 가벼운 모델을 만약에 생각하신다면 호카에서는 클리프톤 9이나 마하6 모델이 아마도 더 적합하실 것 같습니다. 네, 본디 8과 비교하면 전체적으로 디자인에서 보여지는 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신어보니까 한 단계 확실히 발전한 것 같아요. 이제 주요 차이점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더 단단하고 반응성이 좋은 라이드를 만들어내는 이 초임계 폼, 그리고 이전 버전 대비 이 2mm의 스택 높이를 추가했지만 폼은 좀 단단하게 느껴지니까 더 안정감은 좀 더 올라간 느낌.
네, 그리고 또 본디 9에서도 여전히 미국 정형외과 의학협회에서 인증을 받은 신발이더라고요. 이는 곧 이 신발이 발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어떻게 보면 입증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본디 9은 꼭 러닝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이 활동하실 수 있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활동화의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본디 9은 어떠한 특정 러닝 훈련이나 또 마라톤 대회 같은 레이스에 적합한 신발은 아니겠지만 가벼운 러닝이나 또 회복 달리기에 집중을 하거나 또는 일상생활에서 좀 부드럽고 때로는 안정적인 그런 데일리급의 러닝화를 찾는다면 본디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호카의 최신 모델 본디 9을 소개했습니다. 이 호카 본디 9은 맥스 쿠셔닝의 대표 러닝화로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러너의 모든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고 올해 2025년에도 좋은 러닝화 착용해서 부담 없이 또 건강한 러닝을 하시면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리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